반갑습니다. 상품 리뷰 전문 채널 별다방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이 영상은 제품의 선호도 상품평 및 판매량을 고려하여 베스트 탑0 순위를 선정하여 짧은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알짜 정보 영상이니깐요 상품 구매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7위 제품은 가격이 너무 착하지 않나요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판매량이 많은 제품이니깐요 가볍게 구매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구매자들 사이에 입소문이 너무 좋게 난 제품이에요. 구매평 읽어보시면 지금 당장 구매하셔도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3위부터 1위 제품은 별다방이 추천하는 베스트 상품입니다. 상품이 너무 좋아서 설명이 필요없는 제품이니깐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상품 구매에 대한 상세 정보는 댓글링크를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짧은 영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